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티스토리 블로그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에 속보 2024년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프로젝트 딥스, 딥테크 팁스란 이름으로 제목으로 포스팅을 했는데요. 관련 영상입니다. 예, 1월 10일 오늘이죠. 예, 중기부에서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프로젝트를 이제 그 신규 스타트업 선정 계획을 통합 공고를 했습니다. 이 통합이란 뜻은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프로젝트가 두 가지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예, 중기부에서 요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을 딥스라고 부르더라고요. 팁스가 아닌 딥스입니다. 그리고 딥테크 팁스, 요 두 사업을 한 번에 같이 공고했다고 해서 통합 공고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플러스 프로젝트, 예, 이게 어떤 사업일까요? 예, 우선 이 초격차란 말은 정부에서 앞으로 우리나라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어떤 초격차를 확보할 10대 분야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10대 분야에 속한 기업들을 독보적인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초격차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업력은 10년 이내 기업만이 해당합니다. 초격차 10대 분야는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그리고 로봇, 친환경 에너지, 미래 모빌리티, 우주 항공 해양, 차세대 원전, 빅데이터, 인공지능 분야를 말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이고요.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은 사업화 자금을 3년간 최대 6억 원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차후에 여기 사업화 자금 최대 6억 원 지원에 선정된 기업들을 대상으로 그 기업들 대상으로만 해서 기술개발 자금도 선정평가를 통해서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딥테크 팁스는요. 팁스 사업 많이 들어보셨죠? 팁스 사업과 유사합니다. 그러나 지원 자금 규모가 큽니다. R&D 자금이 팁스 같은 경우는 2년간 최대 5억 원인데 딥테크 팁스는 3년간 최대 15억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사업화 자금과 해외 마케팅 자금 1억 원, 1억 원씩 해서 딥테크 팁스에 선정이 되면 최대 17억 원까지 R&D 자금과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두 개 사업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가장 큰 차이점은 딥테크 팁스는 민간 투자기관 팁스 운영사입니다. 팁스 운영사가 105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 지정을 해놨습니다. 105개에 속하는 그 팁스 운영사로부터 3억 원 이상의 선투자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 신청 방법이 그래서 조금 다릅니다. 두 사업 간에. 딥테크 팁스 같은 경우는 팁스 운영사가 이제 창업기업에 3억 원을 먼저 투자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중기부에 추천을 합니다. 창업기업이 개별 단위로 신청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딥스 같은 경우는 개별 기업이 K스타트업 누리집을 통해서 온라인 신청으로 개별 기업이 직접 신청을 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딥테크 팁스 설명할 때 우선 3억 원을 팁스 운영사로부터 선투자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팁스 운영사 정보는 팁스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하시고, 제가 이렇게 2023년 12월 말 기준으로 중기부에서 지정해 놓은 105개 팁스 운영사 현황에 대해서 제가 파일을 올려놨으니까 다운로드 하셔서 어떤 팁스 운영사가 있는지, 그리고 각 팁스 운영사별로 중점적으로 투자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 분야에 맞게 이 팁스 운영사로부터 운영사에 신청을 하셔서 선투자를 받으셔야 되겠죠. 예, 세부 사업별로 지원 계획입니다. 몇 개를 올해 뽑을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은 2024년 올해 217개 기업을 뽑습니다. 일반 공모를 통해서 50%, 그리고 민간 대기업, 중견기업이 추천하는 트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부처에서 뭐 산업부, 중기부, 해수부 이런 데서 정부 부처에서 추천하는 게 한 50%가 됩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은 10대 분야별로 일반 공모는 올해 토탈 217개사를 뽑는데 일반 공모를 거쳐서는 121개, 그리고 민간과 부처 추천으로는 총 96개사를 뽑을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딥테크 팁스는 2024년에 150개사를 뽑을 예정에 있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민간에서 추천하는 트랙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민간에서 추천하는 트랙은 어떤 선정 절차를 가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에서 추천하는 것은 7개 분야에서, 초격차 10대 분야가 아닌 7개 분야에서 58개사 내외를 올해 선정할 예정에 있습니다. 분야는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헬스, 미래 모빌리티, 친환경 로봇, AI 빅데이터, 사이버 보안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렇게 민간에서 민간 추천 트랙은 어떤 선정 절차를 가질까요? 우선 대기업, 중견기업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합니다. 수요조사를 해서 대기업, 중견기업으로부터 추천할 만한 스타트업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민간 검증 트랙 추천 수요서를 우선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제출하는 일정이 있습니다. 1월 11일부터 24일까지 우선 수요조사를 하고요. 그래서 수요조사를 받아서 수요조사가 많은 분야에, 많은 이 기술 트랙, 기술 분야에 더 많은 업체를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추천 규모가 확정 나면은 그때부터 추천받은 기업들이 이 사업 신청을 온라인에서 사업 신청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선정평가를 거치겠지요. 자, 그러면 아까 이 대기업, 중견기업이 추천을 한다고 했는데 아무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이 대기업, 중견기업이 스타트업을 추천할 때 아무 스타트업도 가능할까요? 그렇진 않겠죠. 당연히 이 대기업의 자격 요건과 추천 스타트업의 자격 요건이 공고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만족할 경우 추천 기업으로 이 대기업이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기업의 어떤 자체적으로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그 프로그램에서 선정된 기업을 추천할 수가 있고요. 또는 스타트업 지원 펀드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 투자 스타트업을 자기들이 이 펀드를 운영하면서 투자했던 스타트업들을 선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스타트업 추천 수요 확인서라는 게 있는데요. 그것도 양식이 공고에 올라와 있습니다. 양식을 보시면 이렇게 대기업, 중견기업, 어느 대기업인지 중견기업인지 쓰게 되어 있고요. 그 기업에서는 몇 개의 스타트업을 어떤 기술 분야에 추천하는지를 이렇게 수요를, 우리가 추천할 기업은 한 몇 개가, 10개가 된다, 뭐 20개가 된다, 이렇게 수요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사업의 사업계획서 양식은 어떨까? 예비 창업자들 그리고 초기 창업자들이 많이, 많이 지원하고 있는 예창패, 초창패 사업계획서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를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사업, 딥스 사업 같은 경우는 아직 요 세부 공고가 안 나왔기 때문에 2023년도 작년도 사업계획서 양식으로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이렇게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 신산업 이렇게 사업명을 정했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요, 예창패와 초창패와 크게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예, 요 뭐 주요 성과, 고용 매출 투자 이런 부분들도 뭐 예창패, 초창패에서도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창업 아이템의 어떤 개요, 요약 부분도 예창패, 초창패에도 항상 맨 처음에 이렇게 포지셔닝 돼 있죠. 그리고 아이템의 기술 개요, 그리고 기술 소개하고 개발 동기, 목적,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아이템을 어떤 식으로 개선해야 될 개선의 필요성 부분을 쓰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시장을 어떻게 진출하겠다, 내수 시장, 해외 시장, 진출 계획은 어떻다라는 것을 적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떤 사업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투자 유치도 하고 어떤 식으로 exit를 할 것인지, 어떤 식으로 투자 수익을 줄 것인지, 뭐 투자 유치, 그리고 인수 합병이냐 아니면 기업 공개 계획이냐 이런 부분을 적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지원 사업은 어떤 것들을 활용해서 자금을 확보하겠다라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사업 추진 일정, 이건 뭐 다 예창패, 초창패 다 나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업은 글로벌 협력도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서 글로벌 협력 계획에 대해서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대기업, 중견기업과의 협력 이력, 협력 계획 등도 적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투자 유치 계획, 아무래도 기업이 성장하려면 계속 투자를 받아야지 커갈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유치 계획이 어떻게 마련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도 중요하게 볼 겁니다. 그리고 기업 구성, 뭐 팀의 인력 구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업비 집행 계획에 대해서 보는데요. 이 사업은 R&D 사업하고는 좀 틀리죠. R&D 사업에서는 정량적 개발 목표가 주어졌는데 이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사업에서는 일단 R&D 사업에 꼭 나오는 그런 어떤 정량적 목표, 개발 스펙에 대한 내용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은 사업화 지원 사업, BR&D 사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딥테크 팁스 같은 경우는 팁스와 양식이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나 저희 포스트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팁스 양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팁스 사업 계획서 양식 이렇게 생겼어요 라고 제가 제 유튜브에 이렇게 팁스 사업 계획서 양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팁스 양식과 같습니다. 단지 사업 기간만 팁스는 2년이고 딥테크 팁스는 3년이기 때문에 3년으로만 좀 풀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예, 저희 포스팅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향후 일정인데요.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사업은 구체적인 사항은 2월 중에 공고 예정이라고 하고요. 딥테크 팁스는 구체적인 사항은 1월 중에 팁스 사업과 함께 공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딥테크 팁스나 팁스는 수시 접수죠. 그러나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은 어느 특정 기간 2월 달에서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접수를 받는 그런 보통은 이렇게 특정 기간에 대해서 접수를 받습니다. 그 부분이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 초격차 스타트업과 딥테크 팁스에 참여를 하려면 일단 어느 정도 투자 유치 실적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물론 딥테크 팁스에는 필수 의무 조건이고요. 그리고 초격차 스타트업 육성 사업에서도 어느 정도 투자 유치가 실적이 있으면은 항상 좀 우위에 좀 차별화된 경쟁력을 선정에 있어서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